일 년 중 가장 짧은 이월입니다. 짧아도 마음은 무지 크고 착한 달. 삼월을 만드는 이월, 따스한 햇살을 만드는 이월입니다. 입춘 우수를 안고 꽃다발을 건네는 기쁜 졸업식 있는 참 좋은 달입니다. 얼었던 땅이 녹아 기지개를 펴며 남아있는 겨울바람이 햇살을 보듬고 쓰다듬어 소생하는 봄에게 자리를 내어줍니다. 새로이 시작하는 이월. 남아있는 추위 조심하시고 당신이 이월의 주인공이 되어 웃음꽃 피는 기적 같은 하루하루가 되어 멋지고 아름답게 유쾌 상쾌하게 이월을 나아가시길 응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